안녕하십니까? 고린도전서 백십삼 번째 시간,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에 온 것을 기뻐하노니 저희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니라. 저희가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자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너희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원하다는 말은 마음에 위로와 힘을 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떤 성도들은 다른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는 성도가 있고 그렇지 않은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위로가 되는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위로를 넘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안식으로까지 이끄는 성도들을 향하여 바울은 마음을 시원케 하는 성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다른 영혼들의 마음에 위로를 주고 또 더 나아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영생으로 이끄는 모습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의 모습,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영생으로 이끄는 성도는 어떤 성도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의 부족을 채워주는 연결자가 되어야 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에 온 것을 기뻐하노니 저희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니라. 본문에는 세 사람이 나옵니다. 이 세 사람은 고린도 교회에 바울의 충고와 애정을 전달해 주었고 또 바울에게는 고린도 교회에 바울을 향한 사랑을 전달해 주어 교회와 바울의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영적으로 건강하게 해주기를 바라는 성도는 다른 두 마음을 아름답게 연결해주는 연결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성도는 악한 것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한 것도 악한 의도와 모양으로 전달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결코 교회는 사랑을 열매 맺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과 사람들의 위로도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는 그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연결자로서 관계를 회복시키며 부족한 사랑을 채우는 데 최선을 다하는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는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예수님이 계신 교회로 만드는 성도는 관계를 망가뜨리는 성도가 아닌 관계를 회복시키는 성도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단은 이간질하는 자요, 수군수군한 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과 하나님의 사이를 연결시키는 위대한 연결자이십니다. 오늘 예수님을 닮은 사랑의 연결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위로의 기준이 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재미있는 것은 아굴라와 브리스가와의 이름이 신약 성경에는 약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이것은 사도가 아닌 성도로서는 매우 많이 등장하는 것으로 항상 부부가 함께 등장하는 유일한 경우일 것입니다. 이들 부부의 이름이 계속 등장하는 이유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이들 부부가 주는 위로와 헌신이 큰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들 부부는 어디를 가든지 위로와 헌신을 주는 성도의 기준으로 많은 사람들의 모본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내가 나를 판단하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있는 내가 곧 나의 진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친절하여 위로가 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힘이 되는 성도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분노와 위로가 아닌 불편함으로 기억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위로를 주는 온유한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인기를 위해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분과 함께 있기를 기뻐했으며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을 행복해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분을 불편하게 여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위로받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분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부부는 그런 면에서 예수님을 많이 닮은 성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예수님과 같이 위로의 모습으로 항상 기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거룩한 입맞춤을 간직해야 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신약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입맞춤은 단순히 동양의 문화를 따른 행위는 아닙니다. 최소한 그 안에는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교회와 성도 안에서 행하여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평화의 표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허물어졌듯이 교회와 교회, 성도와 성도 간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이 이루어졌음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됨의 표시입니다. 이제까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외인이나 이방인들, 혹시 복음을 받아들였다가 교회를 떠난 형제들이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어 다시 회개했을 경우 한 형제로 받아들이는 허락과 하나됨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부활의 표시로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부활을 반드시 지켜나가자는 서로 간의 격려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여 이것은 성도와 교회, 그리스도를 향한 거룩한 사랑의 작은 예식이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적인 입맞춤은 없을지라도 성도는 성도에게 위로와 힘을 주기 위해 거룩한 입맞춤의 마음을 결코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사랑의 연결자가 되는 성도, 위로의 기준이 되는 성도, 거룩한 입맞춤의 마음을 간직한 성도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만찬 예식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 성도를 위로와 영생으로 이끄는 성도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